네, 평론가 조우석입니다. 얼마 전에 살모사 같은 한동훈이가 대통령 노름을 하면서 그렇게 욕을 얻어먹었더랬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직무를 배제하네 마네 하면서 그렇게 설치다가 끝내 국회에서 탄핵 가결을 허용했던 게 한동훈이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랬더니 이번에는 이재명이 신바람이 났습니다. 애송이 한동훈과 비교할 수 없이 정교하게 움직이고 있고 지금 대한민국을 정말 위험한 늪으로 빠뜨리고 있다는 게 제 판단입니다. 다 아시는 대로 그 악마의 목표는 다름 아닌 대한민국 접수입니다. 지금 대통령 노름하느라고 난리가 났습니다. 그게 우리 눈에 다 보입니다. 그걸 위해서 이른바 국정안정협의체라고 하는 기구를 구성하자는 것을 정부 여당에 제안까지 했습니다. 이거 아주 시커먼 노림수가 아닐 수 없습니다. 여러분 다 아실 겁니다. 대통령을 밀어냈으니까. 그런데 성공했으니까 이 권력 공백기에 국무총리를 마저 갖고 놀겠다는 심보의 다름 아닙니다. 실제로 그 다음에 그 김경수까지, 문재인의 그 똘마니 김경수까지 뜬금없이 튀어나와서 한덕수 권한대행을 향해서 으름장을 놨습니다. 당신의 권력이 아니니까 국정안정협의체를 거부하지 말라고 아주 숫제 공갈 협박까지 했습니다. 자, 이런 상황이 무엇을 얘기해 주는가 잊지 말아야 될 게 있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의 상황은 구조로 보아 상황으로 봐서 여러 가지로 공산혁명 직전이라고 보입니다. 끔찍합니다. 이 위기를 생각하면 정말 끔찍하기 짝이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직무정지가 됐다고 하지만 아직은 여전히 법적인 대통령으로 남아 있습니다. 그런데도 저들이 무작정 밀어붙이고 있는 꼴을 보노라면 섬뜩하기 짝이 없습니다. 여러분 이 기사를 이미 보셨을 줄 압니다. 당장 국무위원 중에서 20명, 국무위원이 20명인데 그중 딱 절반이 수사 대상입니다. 검찰과 경찰이 앞다퉈서 계엄을 준비하고 선포하는 과정에서 연루됐다는 혐의를 가지고 그 사람들을 사법 처리를 하겠다고 벼르고 있습니다. 윤석열 정부가 사실상 반신불수다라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윤석열 정부는 사실상 와해 직전입니다. 지금 껍데기만 남았는데 대한민국 군대도 지휘부가 공백 상태입니다. 검찰이 전 국방장관 김용현을 비롯해서 곽종근 특정사령관, 이진수 수방사령관, 박안수 육군 참모총장들 10명에 대한 구속영장을 청구했습니다. 그리고 이거로 양이 안 차서 검찰은 윤석열 대통령 본인에 대한 소환을 시작했습니다. 계속 거부할 때는 인신을 체포하겠다, 인신 확보를 하겠다라고 선언까지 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이 정말 이게 정상이 아니다는 걸 우리가 실감을 하고 있습니다. 어쩌다 여기까지 왔는지 아찔합니다. 이게 뭐냐? 반복하지만 이재명의 그 전광석화 같은 농간에 이재명이가 재주는 있습니다. 그 악마가 가진 재주가 있습니다. 정말 demonish한 능력이 있습니다. 그 이재명의 전광석화 같은 농간에 대한민국이 어느덧 좌익혁명 전야의 분위기가 형성된 게 맞습니다. 문재인하고 비교가 됩니다. 문재인 시절은 이른바 적폐청산이라고 하는 무시무시한 쇼를 했지만 그건 집권 직후에 했던 일이었습니다. 지금은 그때랑 또 다릅니다. 이재명은 집권도 하기 전에 적폐청산 시즌2에 성공을 하고 있다고 저는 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힘당을 포함해서 그 누구도 저항을 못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조중동을 포함한 언론은 이재명의 이런 적폐청산 시즌2를 음으로 양으로 도와주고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이재명의 대통령 노름을 쳐다보노라면 정말 구역질이 다 납니다. 이재명은 외신하고 잇따라 인터뷰를 하면서 민주주의를 지지해준 미국에 감사한다는 등의 메시지도 보내고 있습니다. 이재명이가 대한민국을 사실상 접수했음을 알려줍니다. 이재명이가 누굽니까? 사실상 내란 수괴라고 저는 봅니다. 자유파 사람들은 예외 없이 그렇게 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내란 수괴가 아니고 이재명이야말로 내란 수괴입니다. 즉 한 집을 초토화시킨 이재명은 현재 한 집을 초토화시킨 강도 흉악범인데 한국 상태를 여기까지 오도록 수수방관해준 미국한테 감사하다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당신들은 앞으로 낄 생각하지 말라고 추가 공갈을 치고 있는 셈입니다. 이런 와중에 나온 국정안정협의체는 윤석열 정부를 무력화하는 걸 기정사실화하는 더러운 의도로밖에 설명이 안 됩니다. 이게 부수적인 효과도 짭짤합니다. 이미 탄핵심판 심리에 들어갔던 헌법재판소 헌재한테는 이재명이가 수권정당의 리더다, 대권주자라는 걸 인지시키는 효과가 큽니다. 알아서 당신들이 기어라 라고 하는 메시지를 자꾸 심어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선거법 위반을 다루는 2심 재판부와 대법원에게는 나는 이런 사람이니까 사실상 대한민국의 통치자니까 건드리지 말라고 하는 메시지를 또 한번 주지시키는 것입니다. 상식이지만 이번 국정안정협의체라고 하는 기구 자체가 저는 우연적 발상에서 나왔다고 봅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대통령이 직무 정지 상태이지만 그렇다고 유고는 아닙니다. 죽은 건 아닌데 이재명은 마치 혁명기구 같은 초법적 기구, 불법적 기구를 들고 나와서 이 카드를 받으라 말라라고 으름장 공갈 협박을 내놓고 있습니다. 실은 그 이상입니다. 보다 적극적으로 말하면 이거는 국정안정협의체라고 하는 제안은 이재명이가 본래 내란의 수괴에 해당되는 친구인데 2차 내란죄를 또 한 번 저지른 거에 해당한다고 저는 봅니다. 신문방송에서 이렇게 적극적으로 해석을 안 해줘서 문제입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재명은 국정안정협의체 제안을 통해서 2차 내란죄를 또 한 번 저질렀다라고 저는 봅니다.
윤석열 대통령을 끌어내리는데 성공한 내란죄에 의해서 그를 또 한 번 죽이겠다 하는 확인 사살 행위라고 봐야 됩니다. 정말 아쉽게도 조중동을 포함한 신문방송은 이걸 멀거니 쳐다만 보고 있습니다. 방조입니다. 그러니까 멋대로 이재명 천하가 펼쳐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정말 큰일입니다. 그러나 희망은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일단 싸움에서 밀리는 건 사실이지만 완전히 진 거는 아닙니다. 여러분 오해하실 필요 없습니다. 이건 권투입니다. 권투로 치자면 1라운드에서 우리가 불의의 일격을 맞고 다운을 당하고 말았지만 앞으로 몇 회전, 9회전, 8회전 정도 남았다는 걸 인식을 하면 됩니다. 그리고 믿는 건 헌재입니다. 박근혜 시절처럼 그렇게 심리적으로 쫓기듯 심리를 할 것 같지 않습니다. 헌재가 정말 절차적 안정성을 확보하면서 제대로 심리할 걸 우리는 기대를 합니다. 지금 6인 체제가 됐건 헌법재판관이 6명밖에 안 됩니다. 앞으로 9인 체제로 보강이 됐건 안 됐건 간에 정말 절차의 완벽성을 기해서 심리해 줄 걸 우리는 기대합니다. 그리고 이게 변수가 또 있습니다. 선거법 위반을 다루는 2심 재판부가 있고 대법원에서 앞으로 5 내지 6개월 안에 재판을 끝낼 경우 어떤 결론을 낼지 아무도 모릅니다. 그걸 포함한 숱한 변수가 우리 앞에 있습니다. 잘만 뭉친다면 이 시련을 이겨낼 수 있습니다. 제가 또 기회 나는 대로 말씀드리겠지만 어차피 이 판은 촛불 대 태극기의 싸움에서 길거리 여론 기선제압에서 결판 난다는 것을 재확인을 하겠습니다. 이걸 재확인하면서 오늘 방송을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